안녕하십니까, 한성구입니다. 네이버 밴드 전기기능장 연습문제 삼 다시 일 한번 동작 테스트부터 해보겠습니다. 연습문제 삼 다시 일입니다. 띄고요. 아, 기구부터 보시면 피엘 일, 이, 삼, 지엘, 와이엘 원, 와이엘 투, 그 다음에 삼 노죠. 에스 원, 에스 투, 더블유엘 원, 더블유엘 투, 그 다음 알엘 원, 알엘 투, 그 다음에 이제 전극봉이죠. 이 원, 이 투, 이 쓰리, 이 포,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센서 개념으로 만든 청색인데 원래 색깔이 없어서 붉은색으로 했어요. High, high 원, high 투, 그 다음에 저기 뭐죠? 네, 리셋. 이게 이제 모터 개념으로 보면 원래 뭐 엠씨가 여자되면 모터가 돌아야 되는데 없으니까 그냥 모터 개념으로 보시기 편하고 만들었습니다. 모터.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에스 원 온, 에프에스 원 투. 이제 에프에스 float 스위치에다 전원을 인가하는 거죠. 그래서 얘를 넣으면 전원 표시등으로 얘 둘 다 알엘 쓰리, 알엘 포가 들어오는 거고요. 그죠? 피비 원 투, 원 버튼, 피비 삼십사 자동 수동 여자들. 그렇죠? 그다음 전원 투입해보고, 전원 투입해보면 얘가 들어올 것이고 얘도 아마 들어올 것입니다. 전원 투입을 해볼게요. 투입을 하면, 그죠? 뭐 십이 들어오고 피엘씨 들어오고 지엘 원에 들어오고, 그죠? 삼 노 먼저 해볼까? 삼 노 영영이면 엘원 엘투 맞죠? 엘원 엘투 들어오는 거. 그 다음에 영일일 때도 둘 다, 영일일 때도 둘 다, 일영일 땐 둘 다 꺼지고, 일영일 때 둘 다 꺼지고, 그 다음에 일일일 때는 엘투만, 예, 동작 맞죠? 엘원 엘투니까 맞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동하면은 피비 원이 뭐예요? 누르는 순간 소자, 또 다시 누르는 순간 여자예요. 근데 어떻게 한 번에서 두 번 사이에는 얘가 일 초 flicker 될 겁니다. 그죠? 일 초 flicker. 한 번에서 일 초 flicker. 그 다음에 세 번에서 다섯 번이면 요거 이 초 피엘 쓰리가 이 초 flicker. 그죠? 그 다음에 여섯 번에서 아홉 번이면 요거 교차 삼 초 교차 flicker. 열 번이면 정지. 열한 번부터 다시 뭐 이런 식으로 돼요. 그죠? 그리고 이제 high가 감지되고, high가 감지되면 얘가 이 초 flicker. 그죠? 그 높은 high가 감지되면 일 초 flicker. 이런 식으로 이제 디스플레이 개념으로 만들면 돼요. 그죠? 한번 해볼게요. 누르는 순간 소자. 그죠? 누르는 순간 소자 못해요. 이거 엠씨 동작, 엠씨 여자 된 거 들어. 그죠? 모타 기동되고, 그 다음 한 번 동작되니까 얘 일 초 flicker. 다시, 그죠? 한 번 더 누르는 순간, 그죠? 여자 된 거 눌렀다 누르는 순간. 피비투는 어때요? 눌렀다 떼는 순간 여자, 눌렀다 떼는 순간 소자. 그죠? 근데 저도 이제 하면은 이 두 번 동작이 세 번이니까 이거, 이게 아마 동작될 거예요. 그죠? 얘 자 보세요. 눌렀다 떼는 순간, 그죠? 얘 동작되고 얘 동작되고, 그죠?
이제 다시 그리고 눌렀다 떼는 순간 죽죠? 다시 눌렀다 떼는 순간 여자 되고, 그죠? 물론 그러다가 이제 이오씨알 여자 되면 중지된다고 그랬죠, 모든 기능이. 그죠? 그러니까 중지돼. 모타도 중지돼, 중지되고 얘 와이엘원 들어오고, 그리고 복귀되면 다시 동작하고, 그죠? 이에이치알 투하도 마찬가지로 중지되고 들어오고 다 죽고, 그죠? 복귀하면 다시 동작되고, 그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눌렀다 빼면 죽고, 그렇게 되죠. 몇 번까지 한 네 번 됐네요. 네, 여섯 번까지니까, 그죠? 여섯 번 되면 이제 교차되는 거죠. 그러다 이제 뭐 수동으로 하다 보면 이제 자동으로 나야죠, 그죠? 자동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자동 이거 놓고 릴레이 여자 되면 에프에스 원 전원 놓으면 들어오고, 그죠? 에프에스 투도 전원 놓으면 들어오고. 그래서 평상시 어떻게 이제 이게 전극봉에 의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그죠? 자동이니까. 물이 수위가 어떻게 되죠? 평상시에는 물이 여기서부터는 차겠죠. 원래 여기 차 있겠죠, 항상 이거는. 그래서 쭉 타고 오다가 어떻게 이투 말리면 모터 하나 돌겠죠, 그죠? 딱 이렇게 돌고. 평상시에는 이거만 왔다 갔다 하겠죠, 이 사이를 계속 교, 그죠? 물이, 왜냐면 물이 차다 빠, 도, 펌프가 도니까 빠져나갈 것이고 다시 차고. 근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저런 게 가장 크겠죠. 물이 들어오는, 그러니까 나가는 양보다 물이 들어오는 양이 더 많으면 어떻게 돼요? 이걸 넘어서겠죠, 이 양을. 그럼 어떻게 모터 투가 도는 거죠. 모터 투가 물이 차서 계속, 그죠? 이렇게 타서 여기까지 돌겠죠. 이렇게. 두 개가 돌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다 도니까 물이 이제 다 나가겠죠. 물이 줄면서 이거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죠? 계속 돌겠죠, 대충. 그래서 물이 완전히 나가면 얘 밑에까지 빠지면 떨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구간은 계속 돌겠죠, 계속. 그래서 어떻게 돼요? 뭐 그저거 이제 여섯 번 넘었으니까 교차 플리커로 되는 거고, 그죠? 열 번 되면 끊기는 거죠, 이게 아무거나. 물론 이 자동일 때도 이거 이오씨알 원 정도 하면 어떻게 돼요? 기능 다 죽죠. 얘도 죽고 저것도 죽고 동작 정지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복구되면 다시 동작하고, 와이엘 투도 마찬가지예요. 죽으면 와이엘 투도 죽고 동작하고, 그죠? 그러다 어떤 지금 여섯 번, 일곱 번인가? 오, 누르면 어, 어? 그쵸? 열 번 된다고 쓰면 이제 모든 게 정지되죠. 그러다 한번 열한 번 되면 다시 처음부터 도는 거고, 그죠? 그러다가 모터가 어떤 이유에서 뭐 하나가 죽든 두 개가 죽어서 물이 더 이상 펌프가 안 된다. 예? 그러면 어떻게? 하이가, 탱크에서 하이가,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하이가 감지되죠. 하이가. 그러면 어떻게 저기 피엘원이 이 초 플리커 되죠. 이 초. 그죠?
일종의 경보 개념이죠. 경보가 계속 발송 나가는 거죠. 물이 더 올라갈 거 아닙니까? 사람이 안 오면. 그러면 이거 하이 투가 감지돼서 더 일 초 플리커가 되는 거예요. 누르면 일 초 플리커. 경보를 더 빨리 내보는 개념으로 만든 거죠. 그죠? 그럼 사람이 어떻게 와서 듣고 이제 리셋 시키겠죠. 이게 리셋, 리셋, 리셋 시키겠죠. 그죠? 그럼 뭐 이제 와서 보통 이제 고장 났으니까 이제 수, 수, 가, 이 자동 기능 줄이고 수동으로 누르겠죠. 이런 식으로. 또 처음부터 얘기는 처음부터 도니까 좀 플리커 되는 거고. 그죠? 뭐 다 동작되는 거죠. 삼로 되고 자동 수동 엮어서 다 동작되니까. 그죠? 동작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상 한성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